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풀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아마 여러분들 알죠? 서브노티카의 후속작이기도 합니다. 후속작이긴 한데, 한 가지 안타까운 얘기를 하자면은, 제가 서브노티카를, 원래, 마무리를 하려 했었는데, 왜 이쪽으로 갑자기 넘어가냐 하시면요, 좀 오해하실 분도 계실 모르겠는데, 제가, 한 번은 그 컴퓨터에 약간 문제가 발생해가지고, 좀, 백업 차원에서 이제 서브노티카 세이브 파일 백업하고, 그래서 이제 컴퓨터를 포맷하고 다시 새로 이제 설치했어요. 그런데 다시 실행하고 보니까 그 세이브 파일은 없어졌고, 결론적으로는 아, 이거 진짜 복구가 힘들다는 것을 판단해서 결론적으로는 사실상 실황 중단 딱지를 매기고 말았습니다. 저도 좀 가슴 아픈 일입니다만 저도 이 게임을 뭐 끝까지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물론 open world다 보니까 워낙 또 길고 하는 거 그렇긴 한데, 근데 이 open world에 대한 트라우마가 저한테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폴아웃 4, 폴아웃 3 뉴베가스도 그래왔죠. 폴아웃 4도 그래왔죠. 아, 폴아웃 4 같은 경우에는 알다시피 <laughs> 그거는 화이트데이 때문에 묻혀버렸지, 그치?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은 메탈 기어 솔리드 5 팬텀 페인까지도 그럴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는 상황 속에서 이 게임을 한번 해보겠는데, 일단은 뭐 찍먹입니다. 찍먹이라는 것을 알아두고요. 예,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 이번에 stand alone 뭐 sequel이라고 하는데, 잠깐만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물론 서브노티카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는요, GCL 통해서 한번 엔딩이 어떻게 되냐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기도 하겠고요. 물론 저는 스포일러를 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한번 진행해보자. 자, 지금부터 팔로우 마켓 찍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아프리카부터 추천과 즐겨찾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새끼 한번 들어가죠. 어떻게 할까? 우선은 생존 모드 한번 해볼까요? 예, 4546B. 여기가 이제 그 주인공이 아시죠? 예, 주인공이 홀로 살아남아가지고 싸웠던 그곳입니다. 와우. 이렇단 말이야? 로딩 하는 게? 오, 예전에 피퍼인 거 아시죠? 예, 근데 이번에는 펭귄 녀석이래. 저 녀석 이름 뭐지? 모르겠다만, 로딩하는 것도 좀 귀엽네. 그리고, 이번에, 근데 이번에는, 추락하는 건 아니네. 어쨌든. 자, 계속하려면 아무 버튼 누르십시오. 오케이. 자, 보자고. 삐삐삐, 삐삐, 뿌, 산, 삐삐, 뿌. 쏘리. 죄송합니다. 예.
This is the farthest I can take you on company space bucks, Robin.
어?
You sure you want this? The research isn't everything.
It is to me. And Sam. I need to know what happened.
어허.
The meteor storm.
I can use it for cover from Alterra's eyes.
<sighs> Gonna miss you, Robin.
I'll find my way back.
오, 우리, 이번에 혼자서, 오우, 씨. 야, 이거 유성우가 떨어지네. 와, 이거 부딪히면 큰일 나는데!
야, 무서운데, 이거? 순간 지금, 무서웠어요, 또.
Approaching 4546 feet. Surface temperature is Drop pod deployed.
와우, 야, 이거 어떻게 조용히 하네, 이거? 와, 이럴 줄 알았어. 유성에 맞을 거라고는 예측을 했지 않은 건데, 예측도 안 하고, 아이고, 이. 오늘 인생 종치는 날이구나. 그치? 종치는 날 맞아요. 예. 어쨌든 로빈, 이번에 주인공 로빈이라는 캐릭터네요. 어우, 야, 어떻게 이거, 가만, 문 열어. 지금 화재가 났다고. 자, 어쨌든 문 열고. 어우. 자, 어쨌든 지금은,
Welcome to 4546 feet.
일단은 몇 개 좀 얻고 가자고. 약간 좀 버벅이는 것도 그래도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나 보네. 그러면, 몇 개 빨리 짚고 가자. 짚고 가서, 오우, 난리도 아니구만. 좀 떨어진 것들 일단 몇 개 좀 빨리 짚고 가죠. 예. 어우. 난리도 아니구만. 오! 잠깐만, 잠깐만요. 뭐야, 이거. 아, 이런 것도 이제 떨어진 거네. 담수.
New blueprint synthesized.
오, 야, 이거 몇 군데 떨어지는 거, 떨어지다가, 내가 더, 그거 되네. 일단 여기도 짓고. 또 다른 거 없나, 이제 주변에? 일단 조심하고 조심해야겠다만. 이쪽 길로 가볼까?
Holy smokes.
자.
That did not go as planned. I should find a way into the water and get to the drop pod.
자, 어쨌든, 낙하포도 일단 사봐야죠. 예, drop pod라고 나와있긴 한데, 그나저나 진짜. 저기 있는 것 같아. 근데 지금, 여기 북극인 것 같거든, 지금 상황 보니까? 일단 북극인 것 같아. 북극인데, 와. 이거 어떻게 건너가냐? 일단 건너갈 수 있는지 한번 건너가는 거 한번 보자고. 그 PDA 열고요. 예, 인벤토리. 어쨌든 이렇게 있다고 치고, 저거 저 조명탄 같은 경우는 예전에 어떻게 했냐면은, 딱 이렇게 그냥 짓기만 하고, 그냥 뭐 이렇게 틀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자동적으로 틀게 돼 있어, 이게. 근데 이거 틀면 이거, 위험하지 않을까? 이거, 막, 그거 되기도 하고. 자, 그거 뭐, 좀 불꽃이 사그라들까 좀 걱정이기도 하고. 자, 어쨌든, 낙하포도 일단 사요. 자. 어우, 추워, 추워, 추워. 그래, 춥지, 완전 춥잖아, 이거. 자, 빨리 올라가. 낙하포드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이거? 저, 설마 이게 아래에 있는 거, 설마?
야, 큰일 났네, 이거? 안 그래도 얼어 죽으라는 얘기야, 지금! 어쨌든, 가자고, 가자, 야, 그래도 오래된 녀석이 있어, 다행이네. 자, 들어가자, 오.
Found the drop pod.
Drop in the ocean. 자, 저장고 열어서, 보고, 자, 기록과 제 언니를 안 됐어요, 라고 이제.
I want to offer my sincerest condolences on the passing of your sister.
아하, 설마.
I got to know Sam better towards the end of my mandate with Alterra on 4546B, when we were thrown together as basemates at Outpost Zero. She spoke often and fondly of you. I thought you should know it didn't sit right with me when Alterra blamed Sam's death on negligence. The Samantha Iu I met was many things. Kind, clever, devoted to her work, but never negligent. I wish I could offer you something more substantial, but my access to information has been cut off. You may be in a better position to look into things than I am. If you're able to, Delta Station was our HQ. They were in a big hurry to leave, and there might still be information to be found there. It has a big radio tower, impossible to miss. I hope you find the answers you seek. Lillian Bench.
아하, 일단은 지금
Well, Sam, I guess I might as well gather some tools and resources before starting my search. Hope that radio tower's as easy to spot as Lil said.
그래, 그러겠지. 지금은, 살아남는 게 중요한 거니까. 자, 어쨌든 지금 그 얘 쌤의 그 언니가 죽었는지 아직 생사를 모르는데, 통신 끊겠다는 말을 좀 했어요. 예. 통신 끊겠다는 말을 했기 때문에, 일단, 그래가지고 아마 쌤이 찾아 나가는 거 아닌가 생각이 하네요. 예. 어쨌든 근데 그 초반부터 이거, 아, 그래도 일단은, 그건 있어야 되구나. 뭐야, 티타늄에 이런 거, 산소통 만들기요.
Should be able to use this.
그리고 웬만하면은, 위로 올라가는 거, 위로 올라가서 산소 채우는 거 있더라고. 근데 초반부터 45로 좀 에바지 않나? 모르겠다. 자, 어쨌든 뭐 도구 같은 거 이런 것도 만드는 것도 중요하니까,
New creature discovered.
오. New creature discovered. 라고, 나와있네요. 일단 그 전에, 좀 몇, 좀, 뭐야, 그죠, 산소통이라든지 이런 거 보자고. 개인기로 넉넉한 광물.
I was a little nervous about dropping into an unknown area, but luckily, this biome seems to have an abundance of minerals I can use for tools and upgrades.
아, 이거는 본인 이야기구만.
I didn't want another situation like Byzantos 5. When Xenoworks dropped me off, there were barely any resources.
아하.
I survived off the land for 3 months with just a knife, my lucky PDA, and some rope. I am still kind of proud of that, though.
어쨌든 이게 자기 얘기인가 보죠. 어쨌든, 도구 같은 거 만들 때 티타늄이 필요할 때 티타늄 관련한 걸 없나 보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원래 서브노티카 해보셨던 분들이라면은, 그 티타늄 같은 거 모아가지고 막 산소통 만들고 그랬었어. 나 기억하고 그래. 그래, 기본 잡혀있냐. 근데 티타늄 만들 만한 게 있어야지. 뭐, 석회암 같은 거나 뭐 이런 거 찾아야겠지, 지금. 지금 그래야 될 것 같아. 섬유 그물은, 물갈퀴 실리콘 고무. 미역동굴 씨앗 군지. 알았어. 어쨌든 지금은, 티타늄 얻을 만한 걸 일단 찾아보자고. 지금은 티타늄 얻을 만한 걸 찾아야지. 그래야 답이 나올 것 같아, 지금. 오. 가까이 가면 왠지 모르게 가까이 가면 안 될 녀석이 나온 것 같아. 귀여워 보여도, 왜 저렇게 무서운 녀석이 있어. 불스아이 버섯. 명칭 특이하네. 그래도 고리 물고기도 있네. 고리고기.
New creature discovered.
오, 자, 산소. 조심. 이런 데 같은 장애물 같은 게 많이 있나 보네. 이거 암벽 같은 거. 이거는 조심해야겠습니다. 예. 어쨌든 주변에 일단 떨어졌다고 하지만은, 정확하게 지금, 티타늄이 얻을 만한 것이 있어야겠는데, 그런 게 없는 게 좋을 것 같아. 좀 깊이 내려갈까? 조금만. 일단 찍먹이야 했습니다만, 방연석? 방연석, 아, 이제는, 화강암을 부수는 게 아니라 이제 방연석을 통한 것도 좀 있나 보네. 방연석을 통해서도 또, 납을 얻을 수 있는 게 나구나. 오케이. 좀, 그래도 뭐, 나름 좋은 면도 좀 있네요. 그리고 석영도 여기도 있네요. 석영. 와우. 예전에 그 서브노티카 1 같은 경우 어땠는지 아세요? 예. 저는 석영 같은 거 저는 동굴 같은 데 찾아서 했었어. 진짜로. 오, 피퍼도 있다. 야, 극디 피퍼라는구나.
New creature discovered.
오, 극디 피퍼. 나중에 먹을 때 좋죠. 자, 일단, 이렇게 해주고, 그나저나 티타늄은 근데 어디서 얻어야 하지? 티타늄 어디서 얻어야 될지 모르겠네. 석회석. 아, 그래, 석회석 같은 데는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석회석 같은 데, 찾아보면 이게 있죠. 예. 방연석에도 티타늄 얻을 만한 것도 있구나. 그리고, 그래도 일단은, 석회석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지, 그렇지 않으면 정말 힘든 상황이라고 봐요. 원래 같았으면은,
Oxygen.
이런, 위험하다.
아, 위험하다. 근데 걔가 지금 밤이 내려가는 것 같아. 일단은, 원래 같았으면은, 그 서브노티카의 그, 원해보셨 분들은 그 뭐였지? 오로라호 그 잔해를 위해서 그 살아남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살아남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대로 된 스토리를 알기 위해서는, 왠지 모르게요. 진짜 북극에 온 듯한 느낌이 드네요. 저런 빙산 보면요, 진짜, 북극이라는 게 느껴져. 어쨌든, 그래도 뭐 불빛 비추는 것도 있고 다행이네, 그래도 여기 주변에. 이런 것도 식물들 같은 거 조사하는 것도 있으니까요. 예. 스캐너가 있으면은, 되네. 아니요. 잠깐, 저 뭐 있다. 아, 시글라이드. 아, 이거 시글라이드 중요한데, 이거. 이거, 뭐야, 시글라이드 보셨던 분들 하면은, 헤엄치기 전에, 헤엄칠 때, 중요한 것도 중요하거든.
Oxygen.
나중에 빠르게 도망갈 때, 그거 중요한 거니까. 어쨌든, 야, 근데 문 여는 것까지 이렇게 나와주니까, 나름 괜찮은 면도 있네. 자, 어쨌든, 전기제품, 일단 구리선 같은 것도 있고요. 예. 일단 물 하나 만들자. 담수 하나 정도 만들어줘야 돼. 이렇게 해주고, 구운 음식은 나중에 먹고요. 그리고, 티타늄, 근데 이거, 실리콘 고무, 전기제품, 배선도구. 일단 개인용 물품 다시 한번. 티타늄 중에 섬유그물이 있어야 하는데, 섬유그물 만들려면은 지금, 미역덩굴이 있어야 하는구나. 이제 칼이 있어야 하는데, 근데 진짜. 칼이 있어야 돼, 칼. 저 칼 없으면 좀 안 되거든요. 칼 만들려면 실리콘 고무 또 필요하냐. 일단 그러면 덩굴 씨앗을 일단 찾아봐야겠구나. 씨앗을. 덩굴 씨앗을 찾아야, 이게 될 것 같네요. 좀 그래야지, 뭔가 될 것 같아. 아, 어렵다, 어려워. 이번 게임만큼은 조금, 좀 어려운 것 같아. 그래도 일단은, 씨앗 같은 거 어디서 오냐고, 이거. 이게 문제야. 이건 아니겠고. 우선 미역도 줄기 같은 거 일단 보면서 가자. 일단 지금 밤이어도 그나마 밝게 비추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저 지금 서브노티카 관련 이거 빌로우 제로 그 위키 제가 하나도 안 봤습니다. 예. 왠지 모르게 공포물에 나올 듯한 그런, 안개인 것 같아요. 설마, 어쨌든 일단 보자고. 이건가 설마?
Ribbon plants contain electrolytic materials that can be used in energy storage.
리본 식물? 보자고. 사이즈는, 아, 작은 편이구나. 일단 리본 식물 집어내고, 이걸로 해가지고 할 수 있나? 보자고.
그래서 일단은 미역 덩굴 씨앗이 있어야지 이건 아니구나. 우선은 일단 보관해 놓자 이거. 혹시 모르니까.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모르겠. 산성 액체를 포함하고 소형 식물이잖아. 오케이. 좋아. 그렇다 치고. 오휴, 그래도 나름 오, 여기 정지한 있네.
New creature discovered.
일단 요걸로 한번 비춰보자. 분명히 좋은 것만 있다고 줬는데 그렇지 않은 것도 있으니까. 근데 이거 조명탄 정말 잘못 들은 거 아니겠죠? 죄송합니다. 지금 적응 안 돼요. 지금 여기 그 카메라 옮기는 거. 카메라 옮기는 거 적응 안 돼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양해해 주세요. 아하, 이쪽 이거 미역동굴 있구나. 근데 여기 자칫 잘못하면 이게 스토커 같은 거 있잖아. 스토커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스토커 있으면 진짜 난감하거든요. 응. 난감해. 이따 여기서 보이는 거 두 개만 가져와요. 보이는 거. 미역동굴 두 개만.
New blueprint synthesized.
이거 사이즈 크거든요. 예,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Oxygen.
알았어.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좀 많이 차지해 먹게. 근데 지금 보니까 사이즈, 아, 이거 똑같구나. 예전에 또 다르거든. 저는 뭐 더 많을 줄 알았거든요. 더 많을 줄 알았어. 어쨌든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보자고. 일단은 산소통 만들려면은 섬유 그물이 필요한 걸 알겠는데, 실리콘 그물 그리고 일단은 칼부터 만들어야 할 상황이구만 이거. 일단 실리콘 고무를 만들어야. 실리콘 고무 하나 만들어주고, 그리고 여기에 물갈퀴도 만들 수 있구나. 그러면 일단은 물갈퀴부터 만들어야자. 그래요. 물갈퀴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죠. 빨리 해야 하니까. 이렇게 해주고 실리콘 고무 하나 더. 두 개는 그래도 기본을 잡고 가는구만. 그 다음에 조심히. 실수하면 안 되니까. 칼 하나 획득. 자, 일단은 이쯤에서 아이템 정리 들어가야지. 아이템 정리 좀 하고 해야겠어요. 다용도 칼을 일단은 일단 3번에 배치할까? 3번에 배치하자. 3번에 배치하고, 그리고 구리선, 아! 이게 리본 식물이 함께 할 수 있는 게 이거구나, 구리가. 아. 이제 리본 식물이 없으면 이제 그거 못 만든다 이거야? 예전에 산성버섯인가? 아마 그럴 거야, 내가 알기로는. 산성버섯을 통해서 있더라 그 배터리 만들고 그랬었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나오는구나. 일단은 이렇게 배터리 만들어줘. 그리고, 장비 들어가서, 스캐너. 그리고, 유리한 석영이 있어야죠, 이제는. 이렇게 해서,
All right, I have a scanner.
스캐너 일단 만들어주고, 그리고, 산소통 같은 경우는, 섬유금이 있어요, 이거. 이제 아침이 됐구나. 자, 그러면은, 몇 가지, 스캔 좀 해봐야 돼. 셀프 스캔부터 해볼까? 셀프 스캔 하면은, 이거 좀, 아, 근데 F키가 안 되는구나. 분홍색 가는 잎이 나와있네. 오케이. 그 다음, bullseye 버섯. Bullseye 뭔지 아시죠? 예. 명중이라는 의미가. 자, 비틀리 뭐? 비틀리 mandrake. 만드라고라겠지? 그치? 만들라고 그럴 거야, 맞아. 어쨌든, 우선적으로 일단은 배터리가 중요한 것도 있으니까. 이역도를 들어가지고, 어우야, 이건, 두 개 정도 해보죠. 예.
New blueprint synthesized.
그리고, 스캔 좀 해줘요. 됐어. 그리고 이거, 도구 들고 있을 때는,
Oxygen.
뭐라고 해, 행동 반경이 아니라, 행동 반경이 아니라, 행동 속도가 느리죠? 예, 수영이라든지 이런 거예요. 그것도 좀 유념을 좀 해야 할까. 됐어. 그 다음에, 자, 이제, 산소통 만들어야 할까. 섬유그물, 그리고, 산소 탱크 하나 만들어서,
Adding additional blueprints to your databank.
오케이, 알았어.
The standard oxygen tank can be upgraded for deluxe and VIP breathing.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그거는 뭐 기본이니까 알고 있으니까 됐어. 일단은, 물 좀 마셔주고, 우선 지금은 일단 사냥부터 하면서, 진행합시다. 사냥을 하면서, 물이라던가 뭐 이런 거 다 얻어야 할까? 사냥할 거 얻어줘야지. 몇 가지만.
저는 물 만드는 건 잊지 말고요. 예. 물은 미리미리 만들어둡시다. 다음, 자, 이제 어디로 갈까? 이제 산소통도 만들었고, 이제 시글라이더가 일단 찾아야겠죠. 아, 시글라이더 그 위치가 어디 있는지 나 잊어버렸나 보네. 워낙에 open world다 보니까, minimap이나 이런 게 없는 게 좀 흠이에요. 예, 이거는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거 한번 보자고. 석회석. 우리 좀 먹고. 그리고 방연석인가 뭔가 하는 것도 그것도 지금 있어, 게다가. 석영 있다. 아니다, 이거 불빛축제 사용하고요. 오! 왠지 모르게, 피리비 같은 게 여기 나와가지고, 나 놀랐어. 일단 도망이다. 도망차! 도망차야. 어쨌든 도망차 있고요. 예. 이건 근데 뭐지, 이거? 선반산호? 와, 진짜 큰데, 이거? 오씨. 그 다음에, 그 다음 없나? 그 다음 건 없다. 도망차를 시키게 만드네, 나를. 루나 플랜트. 그리고 비늘구멍 아네모네. 오. 일단 몇 개 좀 한번 보고 갈까? 그리고, 마침내 스캔 중.
In goes a battery and titanium, out comes a scanner. Every xenobiologist's favorite tool. This planet has some fascinating flora and fauna, and I can't wait to learn about them.
와.
This will also give me access to a greater tool set. I'm assuming Alterra left behind tech that I can scan for blueprints. That should make surviving and exploring out here a bit easier. Don't worry, Sam. I haven't forgotten I'm here for you. But it can't hurt to do a little research on the side, right? I know you would have done the same. I will find out what happened to you. I promise.
오. 일단은 서바이벌 하겠다는 느낌으로 일단 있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니까 저 지금 머리 무서워요, 지금. 자, 그리고 일단은, 아, 리버시브 하나 더 하고. 근데 갑자기 설마 그 유성우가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번개 내리는 거, 번개 치는 게 있구나. 얘, 전작 같은 게 그런 게 없었죠? 예, 생각해보니까. 맞네, 그런 게 없었어. 어쨌든, 좀 더 깊이 내려갈 수 있으니까, 좀 보자고.
구리가 들어갈 확률이 있다. 뭐 이런 것도 이렇게 나와주는구나. 방연석 광매. 납이 들어갈 확률이 있어. 와, 이거 스캐너가 있으니까, 이제 뭔가를 또 알려주는 게 있나 보네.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거든요. 예전에는. 여기, 안녕. 아, 귀여운 녀석이네. 오. 뭐, 야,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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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Some of the wildlife down here is very grabby.
와. 야, 내놔! 내놓으란 말이야! 아, 씨, 진짜. 바다 원숭이라자. 야, 그거를 뺐냐? 어? 아, 진짜. 귀여워서 가졌더니 말이. 와. 그걸 뺐냐? 어? 아우, 씨. 너 나중에 두고 봐. 혼내줄 거야. 응. 어우. 와, 혼쭐 제대로 났네. 그나마 너 임마 내가.